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쉐어하우스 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방은 꽤 넓은 편인 것 같아요. 쉐어하우스 치고는. 그래서 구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곰돌이가 저의 열쇠인데요. 이거는 이제 학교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 사물함 락커용 열쇠고, 이게 이제 이 방에 들어올 수 있는 열쇠입니다. 어, 이 쓰레기통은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다 백엔샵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천천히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저의 약간 화장대로 쓰고 있어요. 이제 제일 책상인데 아무래도 일본은 동전을 많이 쓰다 보니까 매번 들고 다니기 귀찮아가지고 저금통을 하나 구비를 해놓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제가 좀 자주 사용하는 것들 넣어놨고, 그리고 휴지하고 물티슈 이것도 다 백엔샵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약간 살면서 꼭 필요할 것 같은 이런 가위하고 테이프, 그리고 펜, 풀 같은 거 구매해놨고요. 이쪽에는 이제 음, 여기 책, 필통, 그리고 이제 이 구에서 쓰레기 버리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어, 한국어도 잘 나와 있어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여기에 잘 꽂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리고 저희 학교 수업 시간표. 아, 한 다섯 시쯤 끝나서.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제가 제일 잘 꾸몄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구역입니다. 네. 이거, 이거는 그냥 잼인데요. 아무래도 쉐어하우스다 보니까 이제 그냥 이렇게 적어놨어요. 삼백이 호 키무 수진 거다 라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귀엽죠? 여기는 제 옷장이고요. 여기는 좀 쓰레기를 모아놨어요. 상자 같은 것도 일주일에 한 번씩만 버릴 수 있고, 어, 저런 쓰레기도 이제 내일 갖다 버리려고 하거든요. 수건이고요. 저희 집, 저희 방 밖에서 바라보는 view는 이렇습니다. 집 밖에 없어요, 주변에. 그리고 제 캐리어를 밖에다 내놨어요. <laughs> 그리고 제 침대. 정리가 안 됐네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소개하면서 정리하는. 그리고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니토리나 이케아에서 구매를 했고요. 저거는 이제 디즈니 정품샵에서 엄마가 외롭지 말라고 사줬어요. 저희 집, 제 그 부적입니다. 그리고 코난을 보고 있고요. 이것도 다 니토리에서 구매를 했어요. 방이 생각보다 넓어서 이런 거를 놔둬도 충분히 여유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의 식량 창고. 저 주전자도 그냥 샀어요. 계속 매번 왔다 갔다 내려왔다 오기 귀찮아가지고 그렇습니다. 에어컨 같은 거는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얘 거는 이제 쓸 수가 없다고 해서 새로 놔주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전체 샷을 보시면은 이렇습니다. 꽤 혼자 살기에는 충분해요. 쉐어하우스 치고 방이 꽤 넓어서. 그럼 안녕. 오늘의 아침입니다. 바로 토스트와 그리고 누텔라, 딸기잼, 그리고 저는 영상을 보면서 밥을 먹을 예정입니다. 지금 열한 시 이십오 분이라 좀 점심 아점 느낌으로 먹겠습니다. 그리고 음료는 커피로 준비했어요. 투썸에서 사온 네, 머리카락. 저의 소중한 텀블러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 아침인데 어, 어제 제가 아는 언니하고 같이 술을 좀 마셨기 때문에 좀 천천히 일어났어요. 토스트 데워왔고요. 내일부터 또 학교를 가기 때문에 열심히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학교에서 이렇게 교과서가 도착을 했습니다. 아, 저희 집이 쉐어하우스라서 사실 받을 수 있을까 몰랐는데, 왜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전화번호에 안 적혀 있어가지고 네, 다행히 받았습니다. 어, 교과서가 도착을 했고요. 생각보다 무거워요. 이제 몇 권이 들어있을지는 저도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들어볼게요. 일단 첫 번째 책은 이 레스토랑론입니다. 이거는 금요일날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뭐지? 이게 세계 요리. 되게 생각보다 무거워요. 이런 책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식품 성분? 여기 식품 성분표. 아 진짜 하나도 모르겠네. 어떡하지? 일본어를 열심히. 그리고 아, 진짜 책이 너무 많아. 책이 책이 뭐예요? <laughs> 이게 다 교과서입니다. <laughs> 큰일 났다. 근데 이게 진짜 길잖아. 저걸 지탱하는 것도 신기. はい、ヘイジ欲しいです。絶対に。今日のジョイの運はどうですかな。
아니.
란.
에? 어, よかった。
本当？
うん。ありが、私に？
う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残念ですけど。
카즈하 두 번째, 남돌 두 번째, 란 첫 번째입니다. これ名前ちくわく？ 치카와 뽑았어요. 자,
あ、そう。
조이.
안녕하세요.
여기는 신주쿠입니다. 열차가 참 많이 지나가요. 조이하고 같이 왔어요. 이제는 프랑프랑을 구경할 겁니다. 안녕.
これはニトリ。そして歩いてこの橋。 안녕하세요. 私たちはこの店で待ちます。
제가 어제 세븐일레븐을 갔는데 쿠폰을 세 장이나 주셔가지고 쿠폰 보시면은 다 똑같아요. 굳이 쓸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월 일일부터 쓸 수 있네요.